안녕하세요, 봄로은이에요. 요즘 여러분은 어떤 거에 관심을 많이 두고 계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기 시작했어요. 비싼 차, 그리고 좋은 집, 좋은 옷 다 물론 관심도 있고 갖고 싶긴 하지만 그런 것들도 건강이 뒷받침돼야지 다 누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에 두 알씩 먹는 게 있는데 그건 바로 짠! 네, 프리미엄 식물성 알티지 오메가3랍니다. 제가 하루에 두 알씩 먹게 된 이유가 오메가3 하면은 혈행 개선에 도움이 되는 건 다들 아시죠? 근데 이건 눈 건강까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서 더 관심을 갖고 먹기 시작했어요. 오메가3를 선택하기 전에 꼭 체크해야 될 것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얘의 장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1일 두 캡슐로 600mg을 섭취할 수 있대요. 비타민 E까지 들어가 있어서 사중복합성이라고 해요. 오메가3를 꺼려 하시는 분들은 어치 때문에 그렇다고들 하시는데 여기에는 부원료로 레몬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상큼한 맛을 느낄 수 있답니다. 흡수가 용이한 식물성 알티지형 오메가3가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해요. 영양 그대로를 보존하기 위해서 효소 처리 공법으로 잔류 용매로부터 안전하다고 해요. 무첨가물 공법도 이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개별 포장이에요. 그래서 집은 물론이고 회사나 여행 갈 때도 챙겨가기 참 좋아요. 내 몸만 <laughs> 보호해주는 게 아니고 환경을 보호하는 안전한 친환경 패키지를 사용했다고 해요. 오메가3에는 EPA 및 DHA가 함유가 되어 있거든요. 이것들이 혈중 중성 지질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고 건조한 눈을 개선하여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비타민 E까지 들어가 있어서 사중복합성 기능성이거든요. 근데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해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해요. 100% 미세조류가 추출이 되어 있대요. 미세조류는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생물로 아주 작은 크기의 식물성 플랑크톤이라고 해요. 물고기와 다르게 중금속 오염이 낮다고 해요.
그래서 오염 걱정, 중금속이나 환경오염에 걱정하지 않고 안전하게, 그리고 비린내 또한 거의 없게 섭취하실 수 있으신 거예요. 잔류 용매 걱정이 없는 효소 처리 공법을 사용했다고 했잖아요. 그 영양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서 핵산 없이 저온인 60도에서 인체에 무해한 효소 처리 공법을 이용해 식물성 오메가3를 추출한다고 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충분한 물과 함께 하루에 2알씩 먹는 습관, 저는 정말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도 2021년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